안녕하세요 여러분, 웬디입니다. 제가 어제 그 게시판? 게시글? 뭐라 하죠? 커뮤니티? 여기 제 거에다가 구독자 천 명 이벤트 글을 올렸었어요. 근데 혹시라도 못 보신 분이 계실까봐 제가 이렇게 이벤트 참여 방법 어떻게 되는지 영상으로 짧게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총 두 가지 제품을 여러분께 드릴 거고요. 요 왜 두 가지 제품을 골랐느냐, 조금 모든 피부가 여드름성, 뭐 피, 면포성 여드름 요, 요런 분들이 좀 호불호 없이 모든 타입한테 다 잘 맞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 두 개를 좀 고민하다가 골랐고요. 제가 위에 지금 카드 걸어 놓을 거거든요. 요거 여드름 스팟 다섯 가지 여기 창에 들어가셔가지고 요 화면을 캡처를 해주시던가 아니면 요 밖에 있는 화면을 캡처를 해주시면 돼요. 캡처를 해주셔서 구독 중이라는 게 이렇게 보이게만 캡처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아래를 이렇게 딱 열면 여기 구독자 천 명 이벤트라고 적혀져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딱 누르시면은 이제 구독을 누른 요 캡처 사진을 첨부해 주시면 되고요. 그 아래 제가 여러분께 컨택을 할 수 있는 뭐 카카오톡 아이디나 뭐 인스타그램 디엠 등등등 뭐 요런 것들, 이메일 주소 등등등을 남겨주시면 혹시 당첨되시면 제가 이제 이쪽으로 혹시 유튜브에 올릴 거기는 한데 혹시 못 보실까봐 컨택이 안 될까봐 요거는 남겨놓는 거고요. 지금 여드름 스팟 다섯 가지 요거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. 댓글은 뭐 여러분이 뭐 아, 아무거나 남겨주셔도 돼요. 뭐 이벤트 참여 완료도 되고 뭐 두 개 중에 어떤 제품 쓰고 싶은지 그냥 적어주셔도 되고 이렇게 해, 해주시면 되고요. 제가 그 좀 생각을 해봤어요. 많은 분들께 드리고 싶은데 또 저도 나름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셔야지 또 제가 열심히 돈도 벌고 이렇게 또 이벤트도 하고 하니까 <laughs> 그래서 스무 명 이상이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두 분을 뽑아서 드릴 거고요. 스무 명 미만이 참여하시면 한 분을 뽑아서 네, 요 두 개 중에 하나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꽤 생각해보면 당첨 확률이 꽤 높아요. 네, <laughs> 스무 명 정도면. 네. 그래서 이 두 개 중에 여러분이 선택하셔서 제가 제품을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. 기간은 오월 오일 오후 열두 시까지 참여 가능하시고 요거를 좀 자세하게 한 번 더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짧게 영상을 찍어봤어요. 네, 여러분 그러면 많은 참여해주시고 주변에 홍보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안녕!